네, 안녕하세요. 무슨 아시아입니다. 트렉사스의 엑스맥스. 엑스맥스는 뭐죠? 일 대 오. 엄청나게 큰 사이즈죠. 자, 근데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좀 벌려놨는데요. 자, 서보가, 기본 서보가 좀 큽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서보가 죽었어요. 그래서 옵션쇼를 받았더니 옵션쇼가 십칠만 오천 원. 너무너무 비싸죠. 그래서 가격을 최저가로 해가지고 요 삼십오 킬로그램 검사하면 삼십오, 기본도 삼십 킬로그램가 안 되는데요. 삼십오에다가 자, 서보는 선택을 잘, 잘 하셔야 되는데요. 기본 서보는 이게 커요. 서보 이빨 보시면 엄청 크죠. 내 이빨은 작죠. 사이즈 안 맞죠. 그래서 서보 세이버를 사용하기 애매합니다. 물론 여기 서보 세이버가 있어요. 그렇지만 저는 이 서보 세이버보다 자, 이 서보 이빨이 어, 혹시나 문제되면 안 될까봐 그냥 출고되는 그런 제품, 잘못하면 이거 갈릴 수가 있거든요. 자, 칠공칠로 되어 있는 거 이걸 그냥 갈릴 수가 있어요. 그렇죠. 그래서 어, 얘가 뭐 팔 셀이면 모르겠지만 육 셀이다 보니까 부드러운 주행 가능하니까요. 요거 자, 제가 요 여러 가지에서 짠 뽑았습니다. 요거는 어, 이십오 티로 되어 있는데 티알엑스 포 다시, 아, 티알엑스 포 공이 이십오, 그러니까 공이십오는 이십오 티라는 뜻이고요. 요 색깔, gunmetal 색깔 해가지고요. 요거 서보, 예, 그 다음에 서보 세이버까지 같이 연결됐고요. 요 메탈을 끼고 난 다음에, 자, 서보에 자체적으로 부드럽게, 예, 주행, 음, 주행, 부드럽게 주행할 때가 칵 박으면은, 세게 박으면 서보니 망가질 거를 서보 세이버가 있지만 더 안정적으로 이 서보 세이버로 해서 서보가 망가지지 않고 오래오래 오랫동안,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, 서-, 이 차량보다 수명이 더 이 서보가 길 거예요. 만약 이렇게 하지 않고, 이렇게 하지 않고, 이렇게 아니하고 다이렉트로 메탈로 갈아, 갈고, 그 다음에 이 두꺼운 서보 스프링을 한다면 요 안에 있는 서보 기아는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 갈릴 거예요. 안전하지 못해, 안전을 보장을 못합니다. 그래서 자, 서보 세이버를 이중으로 약간 말랑말랑 하더라도 이중으로 하셔가지고 절대 나가지 않는 서보 세이버, 서보 혼 이렇게 장착해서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, 어, 육셀로 주행하시는 회원님께 안전하고, 예, 거의 평생 거의 쓸 정도로 굉장히 오랫동안, 어, 주행할 수 있는 서보를 추천해드리고 서보는 추천해드리니까요. 만약 이게 싫다 그러면 뭐 십칠만 넘어가지만 십칠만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? 그렇죠. 다른 문제 생겨요. 너무 비싸기도 하고요. 그래서 가성비 최고, 최고의 선택할 수 있게끔 삼십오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어, 서보 standard 서보 마운트, 그 다음에 서보 혼 이거 추천해드립니다. 자, 다이렉트로 사용하지 않습니다. 서보 세이버에서도 다이렉트로 하지 않고 이중 서보 세이버로 안전하고 즐거운 주행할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엑스맥스 튜닝, 자, 트렉사스 엑스맥스의 에이에스의 거의 끝판왕이 될 수 있게끔 저희 알씨라이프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재밌을 거예요. 이렇게 주행하셔도 충분히 주행 가능합니다. 오케이.